안녕하세요. 김재희 리포터입니다. 저는요, 지금 충청남도 예산군 윤봉길 체육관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오늘 2025년도 충남 직업계고 취업박람회가 열리는 날이기 때문인데요. 이번 행사에는 6개의 유관기관과 또 33개의 기업이 한 곳에 모였다고 합니다. 학생에게는 기회, 기업에는 인재, 학교에는 보람을, 모두가 성장할 수 있는 충남 직업계고 취업박람회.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이곳에서는 실제 채용 면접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안쪽에 학생들이 대기하고 있거든요. 약간 긴장된 모습이 보이긴 한데 그 전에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여러분, 이곳 굉장히 긴장감이 흐르지 않나요? 이곳은요, 면접이 실제로 진행되는 공간인데 대기를 하는 학생들이 제 옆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면접이 좀 얼마 안 남기도 해가지고 네, 지금 좀 상당히 떨리고 좀 긴장됩니다.
네. 지금 앞에 학생이 면접을 보고 있고 끝나면 바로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면접 때문에 정장까지 싹 빼입고 왔어요.
아, 네.
그리고 우리 옆에 학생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때요?
아, 저는 지금 한 기업을 3개 정도 지원했는데 하나를 오전에 본 상태거든요.
네.
근데 하나는 제가 준비한 만큼 잘 본 것 같아서 긴장도 풀리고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오! 본인 자기소개할 수 있는 시간 30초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금산 산업고등학교 지금 3학년에 재학하고 있는 김다운이고요. 이번 이 취업 박람회에서 휘일이랑 이제 한서정공이라는 회사에 대한 면접을 보게 되었는데 저의 장점들을 활용해서 한번 면접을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간절히 두 분 들어갔을 때 기도할게요. 잘 되기를.
충남 직업계고 화이팅!
취업 화이팅!
화이팅!
자, 지금 방금 막 면접을 마친 학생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본인 소개, 어디 면접 봤는지 알려주시죠.
천안제일고등학교 이민서고요. 오늘은 다비치 안경이랑 ONCT 호텔 면접 보러 왔어요.
아, 지금 나오는 동안 제가 살짝 표정을 봤더니 좀 약간 좋아 보이거든요. 어떻게 보셨어요?
면접관님들 얼굴이 이제 미소가 엄청 환히 보이셔가지고 잘 본 것 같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약간 합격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다. 약간 긍정 시그널을 받았나요?
네.
면접관님들이 좀 어떤 질문을 하셨나요?
문제 해결 갈등이랑 선후배 사이에서 만약에 돈을 이제 사적으로 가져가시면 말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런 걸 여쭤보셨어요.
와, 어떻게 대답했을지도 궁금해요.
도둑질은 아니라고 봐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릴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제 문제 해결은 상대방 존중을 하면서 기분은 나쁘지 않은 선에서 얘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요즘 취업 때문에 좀 힘드시죠?
힘들어요.
같이 취업을 고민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우리 잘해보자 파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화이팅!
파이팅! <laughs> 오늘 면접에는요 33개의 기업이 참여를 했는데 지금 주식회사 한서전공 이 채용 담당자님과 만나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주식회사 한서전공 기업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는 이제 소방차, 특장차, 이제 농업용 기계 제조 전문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오늘 오전부터 계속 면접이 진행됐었잖아요. 어떠셨나요?
요새 젊은 친구들에 맞지 않게 좀 열심히 하고 이것저것 많이 준비를 많이 해온 것 같더라고요. 뭐 개인적으로 모르면 배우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자격증 취득은 중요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실무에서 얼마만큼 요거를 적용을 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니까, 한 가지 뭐 팁이라고 하면 내가 지원하는 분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왔으면 좋겠어요. 내가 뭐 어떤 일을 할 것이고 앞으로 회사에 입사를 하게 돼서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어떤 거를 기여를 할 수 있는지 뭐 그 정도 부분을 미리 좀 사전에 준비를 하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면접 꿀팁을 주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제 직업계고 학생들이 3학년이 되고 졸업을 준비하면서 취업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거든요. 선배로서 좀 응원과 격려의 한마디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저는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면접 보는 것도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정말 뭐 좋은 회사를 갔을 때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자신감 갖고 소신껏 너무 기대도 하지 말고, 네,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회생활하는 게 이제 쉬운 거는 아니니까.
<laughs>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가자.
네, 그렇죠. 소신껏.
용기를 내고 많은 인재들이 오늘 입사할 수 있는 기회까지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기업 소개와 담당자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천안 병천에 소재하고 있는 광학필름을 제조하고 있는 신화인터텍이라는 곳이고요. 저는 이제 채용 담당자로 일하고 있는 박정호 대리라고 합니다.
지금 대리님 앞에 보니까요, 이력서가요, <laughs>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이 학생들 다 만나신 건가요?
아직 지금 절반 정도만 만났고요. 16명 정도 됩니다.
그러면 만나보시니까 좀 어떠셨나요, 오늘?
학생들 되게 화이팅도 넘치고 준비도 되게 열심히 해주시고 좀 많이 준비한 그 노력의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이 면접을 볼 때 좀 가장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준비하는 그 노력의 모습들을 많이 좀 보여주는 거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최대한 좀 긴장을 너무 하면 오히려 좀 마이너스 요소라서 좀 편안한 느낌으로 말하는 게 오히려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그 질문이 뭐예요?
일단 좀 성격을 좀 많이 물어봐요.
성격이요.
어찌됐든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경력에 대한 부분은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인성이나 이런 부분을 많이 보게 돼서 성격이나 아니면 주변 그 학급 관계, 학우 관계 이런 거를 좀 많이 보려고 합니다.
약간 삼촌의 그 <laughs> 마음으로 <laughs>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학생들 진짜 너무나도 긴장하면서 좀 기대하고 있을 것 같은데 끝까지 혹시 채용되는 학생들 그리고 채용되지 못하는 학생들 다 너무 수고했다고 좀 격려의 한마디 해주시죠.
충남 직업계고 취업박람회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끝까지 수고하시고요.
네.
좋은 기회 우리 학생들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취업 박람회라고 해서 면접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벤트 존인데요. 여기에 취업 희망 메시지를 적고 인증을 하면 선물을 준다고 하거든요. 또 제가 안 해볼 수가 없죠. 저도 희망 메시지 한번 적어볼게요. 이곳은 1, 2학년 학생들이 미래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부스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진로를 스스로 계획해 볼 수 있는 아주 유익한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도 충남 직업계고 취업박람회 현장을 저와 함께 둘러봤는데요. 우리 학생들의 열정과 기업의 기대가 합쳐져서 더욱더 활기찬 분위기였습니다. 충남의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충남의 인재들 화이팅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포터 김재희였고요. 다음 현장에서 만나요. 안녕!